이어서는 우리 백성옥 로얄 마스터님의 리더 메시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백성옥 로얄 마스터님은 전 세계 글로벌 회원이 엄청 많으시거든요. 그분들과 함께 하시는 우리 로얄 마스터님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백성옥 로얄 마스터님 나와주십시오.
반갑습니다. 로얄 마스터 백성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렇게 연합 시스템으로 우리 탑이라는 어, 이름으로 어, 국내외 모든 어, 우리 가족들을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으시죠? 네, 이렇게 어, 언제나 어, 참석하시는 분들도 어, 소중하지만 이렇게 통역하시는 분들이 봉사하시고 우리 모든 일들을 우리 탑그룹의 시스템을 운영해 주시는 우리 스태프님들과 또 늘 통역에 수고해 주시는 우리 통역사님들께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통역하시다가 임페리얼 쫙 가실 거예요. 네, 저는 애터미 비즈니스를 하면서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은 스폰서 시스템에 딱 붙어서 가는 거 제일 쉬워요. 예, 내가 뭔가 잘났다, 내가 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사람들 시간이 흐르니까 얼굴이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정말 우리 단장님을 중심으로 우리 또 어, 모든 스폰서 탑 가족들이 이렇게 연합 시스템을, 여러분들 라인의 시스템도 다 있으시고 온 오프라인 미팅이 잘 진행되고 있지만 한 번씩 또 쫙 모아주는 힘, 나는 파트너가 이 자리에 열 명 참석했지만 나는 이 자리에 파트너가 오십 명 참석했지만 나의 스폰서는 오백 명, 천 명 이렇게 참석하시겠죠. 그 연합 시스템에 내 몸을 딱 태워버리기, 이게 가장 쉽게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비즈니스를 하면서 제가 어, 정말 너무 쉽게 비즈니스 하는 방법, 쉽게 하는 방법은 다른 거 없어요. 어, 이런 시스템에 딱 올라타라. 그 다음에 본사의 모든 시스템을 내 것으로 써라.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내 그룹이 너무너무 커서 타사들은 그룹장이 모든 호텔 예약하고 모든 시스템을 돌리지 않으면 스탑이 돼요. 애터미는요, 본사가, 창업주가 나의 스폰서 역할을 한다는 거, 그건 여러분들 기적이에요. 기적이에요. 정말 놀라운 이 소중한 것들의 소중함을 모르고 그냥 발길로 툭툭 차는, 그렇게 하면 복이 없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본사가 어떤 취지로 어떤 방향으로 어떻게 가고 있느냐를 잘 이해하시려면 모든 시스템에 내, 나를 풍덩 적셔야 돼요. 그냥 발만 하나 딱 걸쳐놓고 내가 가끔 들어오고 중요하다, 아 이건 안 중요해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내가 어쩌다 들어가는 시스템이 전부인 걸로 생각하시면 정말 정말 모든 큰 흐름을 내가 이 지렛대로 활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어 우리 유명한 김연아 선수가 트리플 악셀을 성공할 때까지 엉덩방아를 삼천 번 이상을 찍었다 하잖아요. 예, 그렇게 우리가 계속 반복, 이 세상에 반복 없는 성공은 없습니다. 그 반복의 지루함을 이겨낸 사람이 임페리얼이 되는 거예요. 애터미는 능력 게임이 아니다. 그래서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정말 내가 때로는 아 조금 다 아는데 그 마음이 들어가는 순간에 아 내 라인은 정체되겠다. 내 파트너가 고생하겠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끊임없는 반복을 하면서 나는 그냥 초급 과정, 중급 과정, 고급 과정을 통과하면서 그 반복이 똑같은 우리 노정구 단장님의 강의라고 할지라도 저도 저의 모든 스폰서님들의 강의를 팔 년간 빠지지 않고 들으면서도 단 한 번도 같았던 적이 없어요. 내가 스폰서님 강의, 시스템 강의, 석세스 아카데미가 같이 들린다면 나는 지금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있는 거예요. 아이 그거 다 알아. 내가 알아서 할게. 그 순간에 나는 내려가는 에스컬레이터를 지금 타고 내려가는 중이다. 이렇게 자가진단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이제 어, 어떤 반복과 그 반복을 지속하는 힘, 평범한 사람들의 지속하는 힘은 능력이라고 했어요. 애터미는 그 능력이 필요해요. 지속하는 힘, 어떻게 해요? 열정의 온도를 똑같이 더 올리면서 지속해야 돼요. 예, 나는 그냥 이 자리에 들어와서, 물론 이 자리에 부업자님들도 화면을 끄고라도 참석하신 거 정말 대단한 일이죠. 하지만 그렇지 않는데 내가 지금 방 안에 앉아서 집에 앉아서 화면을 끄고 듣고 있다면 파트너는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서도 나는 그냥 들었어. 다 알아. 이 시간을 통해서 내가 통합조회 시작하기 전 아홉 시 오십구 분에 나와 이 마친 열한 시에 내가 좀 더 업데이트 돼 있어야 나의 비즈니스와 내 파트너를 성장시킬 수 있다 하는 아주 정말 나에게 엄격한 비즈니스맨이 되셔야 이 애터미의 어마어마한 거대한 돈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올해 본사는 삼 조를 예상합니다. 일 조가 우리 소비조합에 풀리죠. 예, 근데 애터미 돈 안 돼. 애터미는 나는 월급 받는 직원이 아니죠. 애터미 돈을 가져가기 위한 반복과 지속, 그것들이 차곡차곡 쌓이는 거예요. 교육의 의미는요, 어, 콩나물 시루와 같다고 했어요.
콩을 얹어놓고 옛날에 제 어릴 때도 할머니가 방 따뜻한 곳에 까만 보자기를 덮었다 열었다 하시면서 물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보면 물은 다 빠져버리죠. 물이 다 빠져버리는데 이 콩이 죽지 않나? 근데 콩나물은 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런 계속 자랄 수 있도록 내가 시스템을 듣기 전과 한 시간 들은 후에 나는 달라져야 돼요. 그날이 그날이고 그날이 그날이고 맨날 같은 말에 방 안에서 비디오를 끄고 평화, 편하게 듣고 계신다면 내년 이맘때도 혼자서 방 안에서 듣게 돼요. 내가 이 모든 시스템을 내가 주관한다는 마음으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 화면에 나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셔야 돼요. 예. 이렇게 저도 좀 이따가 지방을 갈 건데요. 정장 입고 잘 차리고 지방 갈 때 뭐 가면 운전하거나 뭐 이렇게 할 때는 청바지 입고 가도 되죠. 하지만 우리 내가 이, 이 조회에 들어와서 내가 주인공이다 하는 마음으로 귀걸이도 하고 브로치도 하고 핀도 달고 네, 멋진 모습으로 예, 앉아있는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조직을 크게 성공시킬 수 있고 파트너들이, 파트너는 참 신기해요. 안 본 걸 꼭 복제해요. 파트너가 들어와서 방 안에서 화면 끄고 듣고 있다면 내 파트너는 이제 누워서 들어요. 누워서 들어. 예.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거를 이 작은 것들이 콩나물 시루처럼 내가 반복의 지루함을 이기고 지속하는 백 퍼센트 참석하는 절대 빠지지 않는 이것들을 축적의 힘으로 쌓으셔야 돼요. 그게 나의, 나의 돈주머니가 되는 거예요. 돈주머니. 그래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참석이라는 의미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시면 여러분들 대단히 어렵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참석하는 이유가 아주 간단해요. 내가 참석 안 할 때 우리 스폰서가 무슨, 무슨 좋은 얘기를 해서 한 가지 수를 내가 잃어버릴까 봐. 예. 내가 또 하나, 한 가지를 백 개 중에 한 가지 놓칠까 봐 절대로 들어야 돼요. 그런 마음이면 여러분들이 자연히, 자연히, 자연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저 사람처럼 나는 강의할 수 없어. 천만에. 많이 넣다 보니까요. 자동으로 막 나와요. 자, 많이 집어넣어 놓으면. 그래서 애터미는 반복의 지루함을 이겨내야 된다. 그 다음에 지속해야 된다. 변함없는 열정으로 지속해야 된다. 오늘은, 오늘은 파트너가 약속을 캔슬했으니까 누워서 듣고, 내일은 파트너가 온다 하니까 뛰어나와서 듣고, 이게 아니라 지속해야 된다. 그래서 안 되고 있을 때, 또 내가 조금은 제자리 걸음이라고 생각할 때, 내가 지금 뭔 짓을 했느냐가 나의 jump up을 결정해 준다. 그래서 그런 거를 축적하는 힘으로, 축적된 힘이 나의 자본이 되는 거다. 자본이 없으면 어떻게 성공해요? 이게 자본이라면 기적이죠. 십억을 들고 해도 해야 된다는, 해야, 해야 돼요. 애터미는. 그 십억이 축적의 힘이다. 이걸 우리는 정말 명심하고 절대 빠지지 마셔야 돼요. 스폰서 파트너가 있는 자리에 내가 빠졌다. 그러면 내가 열 명의 축구단이 뛰는데 내가 빠져버리, 열한 명이 뛰는 축구선수, 축구단이 내가 빠져버리면 열 명이 나의 몫까지 하기 얼마나 힘들겠어요. 다시 그 한 명이 왔을 때 다시 트레이닝을 해야 되고, 이런 마음으로 내가 팀에 일 퍼센트라도 더 평균치보다 보탠다 하는 이런 열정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Semi Sales Master 지금 붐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저도 오 년 전 소비자, 소비도 제대로 안 해요. 애를 먹이고 뭐 헤모힘 어, 드시, 드리면 아, 먹을 잘 모른다 그러시는 분 아직 인연이 아니었다 생각하고 오 년을 기다렸는데 마침 그쪽을 지나가다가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가입을 다시 시키고 그분이 어, 그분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직장, 직장인이에요. 근데 그 직장이 곧 그만둔다는 걸 본인이 알아요. 제가 이렇게 말했어요. 오십만 원 월급보다 오십만 원 더 벌어보시면 어떨까요? 근데 그게 백만 원이 되면 어떨까요? 하니까 훅 하는 거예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세미 세미 하면 못 알아들어요. 부수입으로 오십만 원 더 벌어보실래요? 백만 원 더 벌어보실래요? 이 백만 원이요 삼백이 된다니까요. 정말 대단한 일이 벌어져요. 안내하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네. 그리고 브이오디를 듣게 했어요. 지금 시작을 해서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그냥 세미는 내 파트너 백만 원 만들어주기 많이 찾아야 돼요. 많이. 소비자 중에서도 우가 있는 사람, 우가 없어도 depth 라인의 매출이 백만, 칠십만 나오는 사람 다 찾아서 내 라인에, 내 자에, 내 우에 몇 명의 세미를 만들 것인가. 그러면 그 세미를 만들 때 그분의 세미의 우에 있는 소비자가 빙고를 한 번, 두 번 받으면 그 세미는 이제 판매사를 갈 준비를 할 수 있겠죠. Semi Sales Master를 많이 만들면서 나는 auto Sales Master가 되고 내가 auto Diamond Master가 안 될 사람이 auto Diamond Master, auto 샤론로즈가 되는 일이에요. 이거를 아 세미가 시작된다 카더라. 사월 이 차부터 한다 카더라가 아니에요. 카더라 방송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달리셔야 돼요. 지금부터 달리시고 더 많은 명단을 찾아내시고 부업자 콜드 컨택도 중요하지만 부업자, 소비자, 옛날 소비자 다 찾아서 비전 주셔야 돼요. 예, 부업으로 또는 내가 내 수입에서 백만 원이 더 나온다면 회장님 그러셨어요. 예전에 한 가정에 오십만 원, 백만 원이 더 나오면 집이 바뀌고 차가 바뀔 수 있다라고 하셨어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안내드려라. 뭐니 뭐니 해도 돈 얘기하니까 제일 귀가 빨리 열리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시고요. 또 애터미가 정말 이제는 이제는 어, 문화를 많이 바꾸죠. 매, 어제 애터미와 오늘의 애터미가 경쟁한다. 매일매일 달라진다. 그래서 애터미는 이제 석세스 아카데미라든지 모든 시스템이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가요. 축제, 재밌게 놀기, 승급식 하고 춤추고 놀기 이렇게 가요. 그러면 시스템이라든지 이 비즈니스에 대해서는 애터미가 만든 또 다른 툴, 또 다른 틀, 그 다음에 또 다른 커리큘럼에 의해서 애터미는 이제 우리가 가르치면 칠 수 없어요. 그죠? 말 잘 안 듣죠. 잘 안 들어오죠. 그래서 애터미가 정말 놀라운 세계 최초로 비즈니스 스쿨을 오픈합니다. 사월 일일 개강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지난주 일요일 분당탑 강의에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어, 이 비즈니스 스쿨은 엠비에이 과정이에요. 지금 미국 명문대학교 엠비에이 마치려면 얼마나 돈 많이 들고 이 년간 스펙이 있어야, 경력이 있어야 갈 수 있어요. 나오면 경영학 석사 직장 없어요. 근데 애터미는 우리가 비즈니스 하면서 짬짬이 시간을 내서 이번 주에 다 접수하세요. 세일즈 마스터 이상 다 접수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애터미 비즈니스 스쿨은 애터미 엠비에이 과정에서 초보 단계부터 저도 들어갈 거예요. 내가 애터미 뭐 직급자다 그런 거 상관없어요. 베이스부터 기초를 튼튼하게 튼튼하게 내가 경영학 석사 과정에 들어간다. 그래서 level up 시키고 그다음에 jump up 시키고 완전한 비즈니스맨으로 본사가 딱 이 문화를 완전히 입혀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파트너한테 힘들게 가르치지 않아도 되겠죠. 그렇게 마인드가 짱짱하게 된 엠비에이 과정을 마친 멋진 파트너들이 또 파트너를 멋지게 만들면서 석세스 아카데미 같은 이런 축제장에 나와서는 신나게 놀고 재미있어지고 하면서 정말 멋진 전문가로 고액 연봉자로 애터미 아주 어마어마한 부자 village에 살게 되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노정구 임페리얼님을 중심으로 우리는 우리 탑그룹에 부자 단지가 생길 것 같아요. 우리 단장님도 어, 부동산의 전문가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자 village 탑 얼마나 좋아요. 티오피 최정상 씨유 at top 너무 잘 지으셨어요. 저도 강남 탑센터 할 때마다 정말 감사드려요. 그래서 우리는 탑그룹에 부자 village에 다 들어오실 건가요? 들어오실 분들만 오케이 사인 한번 주십시오. 화면에. 네. 이럴 때 화면을 끄고 있으면 아니 된다니까. 아니 된다니까. 화면 끄고 있으니까 이 오케이 하려니까 또 어지럽잖아요. 그래서 화면 무조건 열어야 돼요. 무조건.
어떻게 이 좋은 시스템을 돌려주는데, 어떻게 돌려주는데 어떻게 화면 끄고 계시냐고. 이건 예의가 아니야. 예의가 아니야. 예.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본사가 운영하는 비즈니스 스쿨 내 사랑하는 파트너 전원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좋은 걸 무료로 열어주잖아. 무료로, 무료로. 대학원에 입학 등록하려면 얼마나 돈 많이 들고 얼마나 응? 그렇잖아요. 그런데 정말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애터미가 딱 만들어 놨어요. 정말 박한길 회장님 간경화 말기였다고 하셨는데 하늘이 내린 분이에요. 정말이에요. 정말이에요. 여러분들 어, 경험 없으신 분은 타사에 가서 한 오 년 고생하고 오세요. 오너들이 이렇게 이 비즈니스를 깨고 계신 분은 없습니다. 이 지구상에 없습니다. 지구상에 없습니다. 이렇게 이 비즈니스 스쿨, 에이비알 코스, 예, 그 다음에 모든 one day 세미나, 더군다나 토요일 부업가 세미나, 어젯밤에도 또 재방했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부업가들 이제 백만 만들기 다 데리고 들어와 이 얘기를 하는데 어, 나는 초대도 없네. 쿨쿨 자고 토요일 날 아무 초대가 한 명도 없다. 지금부터요 미친 듯이 뛰어서 사형수의 마음으로 이번 주 토요일 열두 시 반까지 딱 센터에 부업가 세미나 들을 분과 함께 딱 앉으셔야 돼요. 그게 자세예요. 자세 나오지 않으면요. 이런 줌에서도 자세 나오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들 원하는 수입을 가져갈 수가 없어요. 자세 나와야 돼요. 멋지게 딱 나와야 돼요. 내 사진을 맨날 찍으세요. 맨날 찍어서 아 다음에는 좀 더 어, 립스틱을 좀 더 환하게 발라야 되겠다. 우리 남자 사장님들도 아 내 얼굴 우리 스폰서처럼 반짝거려야 되겠다. 나의 외적 내적 자세를 가지고 토요일 날 부업가 세미나 딱 들어오시고요. 또 탑팀에서도 얼마나 많이 가르쳐줘요. 성공 스쿨. 네. 또 이번 주 일요일은 또 돌아오는 일요일은 auto sales master 과정 손에 다 쥐어주는데요. 이 손으로 쥐지 않는다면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겠죠. 팔자겠죠. 이렇게 다 만들어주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정말 이 모든 시스템을 여러분들 것으로 다 가져가시고 끊임없이 반복하시고요. 미친 듯이 반복하세요. 운동선수들이 그 얼마나 반복하기 싫었겠어요. 넘어지면서. 얼마나 싫었겠어요. 그래도 그걸 이겨낸 사람이 올림픽 금메달을 따는데 어, 한 개만 첫 번째 땄을 때만 연금 백만 원 줘요. 우리 세미만 하면 백만 원 되잖아요. 이거 천만 배 쉬운 거예요. 천만 배 쉬운 거. 그래서 정말 반복하시고 지속하시고 정말 이걸 모두 다 축적해서 애터미가 알려주는 거 스스로 다 공부하셔서 배우시고 미래의 부는 공부, 공부의 양이다라고 하셨어요. 미래의 부는 공부의 양이에요.
그래서 하기 싫어도 하셔야 돼요. 내 자손들이 월 일억을 받는 어마어마한 사이버의 빌딩을 짓는데 그거는 해야지. 그거는 돈 오십억 가져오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회사의 모든 시스템, 탑 시스템, 여러분들 스폰서가 운영하는 시스템에 백 퍼센트 참석하세요. 구십구 퍼센트 안 돼요. 백 퍼센트 내가 구십구 퍼센트면 내 파트너는 팔십 퍼센트, 그 밑에 파트너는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되지 않는다. 그래서 본사에서는 이 시스템을 활용해서 이제 재밌게 노는 프로그램을 만들 거예요. 비즈니스 스쿨, 에이비알 코스, 부업가 세미나 모두 모두 천 퍼센트 활용하셔서 모두 다 정상에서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대단하시죠? 우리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귀에 쏙쏙 들어오는 리더 메시지를 해주신 우리 백성옥 로얄 마스터님께 우레와 같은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